빨리빨리 누구야 안 들어온 새끼.
우엉아.
뻥아.
나
안녕.
안녕.
야, 너 목소리 작어.
아, 진짜? 어쩔 수 없지.
아, 야.
그래?
내가 말했잖아. 나 상부엔진에서 내려왔다고. 근데 못
응.
응.
봤어, 너.
나 그 식당에서 왼쪽으로 갔다가
나 윤영이가 수상해. 응. 나는 윤영이가 수상하니까 나는 윤영이를 투표하겠어.
갑자기? <laughs>
갑자기?
갑자기?
응, 원래 이런 거야.
이거 그냥 넘겨도 될 것 같은데.
나는 내가 보는데
응, 일단 계속 해보는 게 낫지 않아?
그럼 일단 한번 넘겨볼까?
응, 나도 스킵할게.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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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저 자식! 아, 불안했는데, 아,
어디서 발견했어?
나 그 관리실 지도 있는데 거기에 우엉이가 죽어 있었어.
관리실?
응.
그 왜 로비 바로 아래쪽에.
어, 나 완전 윤영이가 impostor다 그러고 있었는데 죽었네. <laughs> 아니,
근데 이번에 뭔가 리봉 증거가 없어.
사실 난 응. 아, 일단 스킵할까?
그럼 탄소는 어디 있었는데?
일단 스킵하자. 너무, 근데 진짜 너무 증거가 없어.
그래?
지금 한라만 크루원 맞아. 크루원인 것밖에 안 돼. 계속 마피아 생각하니까 시민이라고 하게 된다.
스킵 스킵.
거의 다 한 것 같은데, 애들? 한라는 이놈, 이놈. 오!
누구야?
자,
지영, 아, 차차.
아, 방금 리버 죽일라 했는데 마우스를 못 눌렀어.
다 맞췄어.
깜짝이야.
어쩐지 임무를 하러 간 것 같은데 안 오르는 거야, 게이지가. 아, 얜가 싶어가지고. 근데 내 임무 하나 남았길래 이거 하면 이기는데.
난 인물 다 했어.
맞아.
치즈 맛있다. 어? 뭐야? 왜?
뭐야?
아, 탄사.
탔냐?
갑자기요?
에?
탔냐?
탄사가 100원 타는 거 봤어.
100원 타냐? <laughs> 뉴비라 그런지.
판사야, 잘 가라.
아, 뉴비.
탄사야 잘가. 잠깐이지만 즐거웠어.
잘 가라.
아,
나 한 명도 못 죽였는데.
내 다음은 눈 감아줄게, 탄사야.
응.
다음은 눈 감아줄게.
<laughs> 아니, 나 쟤 죽이려고 따라갔는데 갑자기 이상한 거 떠갖고 뭐지? <laughs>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 막, 뭐야 갑자기 왜 투표가 떠? 쫓겨났어.
잘 가, 즐거웠어.
잘 가라. 아, 술래할라 빨간색.
누가 술래? 할래요?
술래 또 술래.
야,
7, 9,
아,
한라가 술래라니까 무서워.
8, 7, 6, 5,
와, 진짜 무섭다.
무서워.
4, 3, 2, 1, 땡.
애들 다 진짜 개무서워.
우리 시민들 임무 다 해야 돼.
와, 나 임무 다 해도 얘들아 지금
미쳤나봐.
임무는 조금 한다.
누구 죽었다. 누구지? 까만 애 누구지?
돌았네.
야, 너무
우와,
여기 리버 있네. 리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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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
야, 얘들아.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돌았네, 진짜로.
야, 야, 야,
<laughs>
아야.
야, 야, 얘들아, 쿨 타임 45초야, 괜찮아.
알았어. 난 자비로우니까 3초 더 된다. 3, 2, 1,
와, 유무 망했.
정말 너무 무서워.
땡. 있어. 어딨어? 지금 나오면은 깔끔하게 보내준다.
너무 무서워.
지금 알려줘.
어차피 뭐 해줄 거잖아요. 얌, 도망쳐.
어디로 보내줄 건데요?
도망쳐.
어딨나요? 45초.
덜.
와,
리버.
아니야, 45.
앞에 봐봐.
아, 지금 무서워. 이거 창. 아, 너무해.
탄사야.
어디가?
탄사야. 어. 우리 빨리 미션 해야 돼.
아, 근데 미션이 안 돼.
네.
살려줘.
아, 그 카드 미션?
나 그거 계속 안 돼, 아까부터. 못하겠어.
그 속도가 중요하더라.
천천히 해야 돼, 천천히.
어.
아, 나 천천히.
카드를 하고 있다 이거지?
어, 도망쳐, 도망쳐. 일단 나.
어, 죽였잖아, 날.
어, 죽었네. <laughs> 차차야, 미안.
어?
아, 나 아까
리버 또 만났네.
아, 리버야, 힘내. 넌 할 수 있어.
진짜 무서워.
살아남아.
물렸는데.
나 지금 유령돼서 중계 중.
어딨어?
무서워.
어딨어?
아, 탄사 참해.
여기 있다.
7, 6, 5, 4, 3, 2, 얌.
안 돼! 안 돼!
야, 얘 죽었어.
목표물을 바꿨어. 미치겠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 이 정도로 할게요.
딱이야.
아, 개빠르다.
너무
아, 무서워.
야.
이거야.
와, 개빠르다.
이거야.
아, 다 뛰어. 아, 미쳤. 야, 이거 어떡해.
그니까.
안 돼.
미끄러지겠어.
이렇게 하면은 술래가 시야에서 빨리 벗어나져서 되게 잡히기 어려워.
왔어? 아, 맞아.
맞아.
하나가
아, 제발.
누구야?
누구야?
술래 누구?
야미야. 파란색이야. 지금. <laughs> 야, 한순간에 없어지네, 얘들.
10초 세세요.
펴세고 시작해요.
10, 9, 8, 7, 6, 5,
미친,
왜?
4, 2,
미친, 미친. 돌았어.
야, 왜 하면서 세?
1, 0.
아야미 파란색이라고?
나 파랑이.
응.
진짜 아오원이다, 진짜로.
사랑이를
야, 뭐라고 하기에는 이미 탄산은 썰려 있는데.
야, 나 완전 썰렸어.
야.
야.
야, 나 썰렸어. 어떻게 생각해?
아야미가 뭐라고 하기에는.
아무 생각도 안 드는데 어떡하지?
응. <laughs>
진짜 매정하다.
아무 생각도 안 드는데. 어딨어? 나 외롭다. 어,
인생에 외로움도 필요한 법이야.
인생은 원래 외로운 거야.
돌았어.
외로워.
나.
외롭다. 몇 명 남았냐? 잠시만.
잠시만이라고 하는 입은 잠시만인데 막 계속 움직여.
빨리 미션해.
미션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빨리 미션하지 못해? 야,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했다고.
나 다 했어.
다 했다.
아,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쫄려. 아, 심장 쫄려.
이번에도 술래잡기야?
응.
누구야?
아.
어.
4, 3, 2, 1, 땡.
즐거워 보이시네요.
즐거워 보인다.
내 이번에 안 죽는다.
그 마음대로 된.
그 제일 빨리 죽는 거 아니야?
저번에도 안 죽는다며.
그니까.
쉬운데. 이게 바로 편의점 짬바인가요?
야, 이거 미션?
아! 미션 해야지. <laughs>
45초다, 얘들아. 45초 안에 민품 다 해야 돼.
얘들아, 걱정 마.
뭘 걱정 말라는 거죠?
아, 나 카드 긁기 미션 했어, 얘들아. 미안해.
<laughs> 망했네.
<laughs> 미리, 미리 미안해. 미리 그럼 다른 거 먼저 다 할게.
왔다 갔다 하지 말아주세요.
그치만 가만히 있으면 너네를 찾을 수 없는 걸.
되게 로맨틱하게 말하시네.
<laughs>
임무 다 했다.
와, 진짜 빠르다.
야, 칼라가 진짜 빠르다.
와.
컨트롤 장난 아니다.
아, 나 카드만 남았는데 얘들아 미안해. 진짜 미치겠어.
했는데 못 죽여, 지금.
살려줘. 어떡해. 이거 안 돼, 왜.
네. 하나, 둘 이거야.
응, 졸렬하게 하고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아, 안 되잖아, 지금.
아, 진짜 졸려.
아. 얘들아 미안해. 나만 남았어. 어떡하지? 하나, 둘. 아!
뭐길래 그래?
뭐라고 하지?
어?
천천히 해, 천천히.
응.
천천히 해봐, 천천히.
또 너무 느리겠대.
아.
따라가는 게 우엉일 겁니까?
<laughs> 개 무섭다. 보이지 않는 동료들이 뒤에 있어.
어. 지금 우리가 널 가호하고 있어.
저 삑소리 어떡할 거야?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여기 있어.
한
내 평생 못할 것 같아.
어, 너네 같이 있어?
이거 말하면 어떡해.
야, 그런 거 말하면 안 되지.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아, 근데 진짜 안 돼.
어, 어, 어! 죽였다.
안 돼. 미안해.
야, 1번 맵이 제일 편하다.
그치, 아무래도?
그치. 근데 유령이 너무 편하다. 얘들아 잘 버텨. <laughs>
예?
<laughs>
아, 얘들아 미리 미안해. 아, 그 미션이 있어.
카드 긁기니?
미안해.
<laughs>
그 미션.
어쩌다 그렇게 후레가 된 거야.
미리 미안해.
그 미션이면 너는 그냥 리버가 거기서 대기 타고 있으면 죽겠다, 얘.
아, 그냥 죽여줘, 차라리.
<laughs> 카드 긁게.
어, 카드를 걔 그냥 죽여.
<laughs>
어, 우엉이를 먼저 죽였어. 이 둘 중 한 명
아씨, 짜증나. 아씨.
야! 버티지 그랬어!
아니, 내가 들어왔는데 얘가 문을 막고 서 있었어. 근데 어떻게 피해.
적당히 적당히 긁으면 돼, 영아.
우엉 우엉.
야! 세상에 그런 애매모호한 말이 어딨어?
내가 친절하게
<laughs>
어?
소금을 적당히 넣어주세요. <laughs>
아!
백종원이 이제 적당히 설탕을 넣어야죠.
내가 그랬어.
근데 내가 가고 싶어도, 아, 근데 진짜 카드 긁기 에바예요. 에바야.
하면은 한번
근데 그렇게 안 어렵던데?
카드 긁기가 제일 괴로웠. 아, 괴로웠어요.
술래 나다. 3, 2, 1.
아, 우엉아, 나 지금 이 시절 관리실 이거 죽이지 말아봐. 나 이것 좀 성공해보게.
그래.
<laughs>
아, 제발. 이것 좀 해보자.
나 봤는데 지금 지나왔어.
어.
너무 낫지 않아 그러면은?
아, 그래, 죽여.
네.
와서 죽여.
맘 편하게 카드만 긁어. 응.
알았어.
맘 편하게 카드만 긁으래.
그래.
날 죽여, 빨리.
나 갈게, 그러면?
어, 죽여, 죽여. 마음의 준비라고 있어, 빨리 죽여.
가야지. 영상 보냈어. 또 아니
어, 야, 레포트.
<laughs> 뭐야.
영상만 봐볼게.
누가 <unintelligible>
잘못 눌렀어요. 스킵할게요. 죄송합니다. <laughs>
나 어차피 20초 남았어.
얘들아, 좀 버텨봐.
20, 19,
반절도 못 채웠어.
14, 13, 12, 11, 10, 9, 8, 7, 9.
그니까.
<laughs> 노란 게 자꾸 옆에서 왔다 갔다 하는데.
죽음의 신호인가요?
죽음의 예고.
죽음의 예고야.
아, 이 살인마.
<laughs>
하고 싶다.
누군가를 행복하게 할 수 없는 건가요?
너 아까 실컷 행복했잖아. 다 죽이면서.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안 보여.
이거 영상 똑같이 따라 해야겠다.
난 USB 꽂는 게 너무 힘들어.
희정이 거 영상이 뭔데?
나는 그 비밀번호 누르는 거.
한 9개 나오는 거.
아,
어, 됐어, 됐어. 희정아, 너 거 그거 따라할게, 그냥.
축하해.
아, 됐어, 드디어. 근데 아직도 감각을 모르겠어.
순순히 있는 딴밥이 있다고.
그냥 희정이 그거 틀어놓고 해야겠어, 영상.
<laughs>
똑같이 따라했어, 그냥. 그 속도로.
누가 안 했니?
저 임무 다 했어요.
왜 판사다. 판사야.
누구야?
판사 나 두려워.
한사야!
천사 뭐하니?
됐다.
아이, 아쉽다.
어?
완전히 유령이지.
<laughs>
일을 해, 일을. 어? 죽어서도 일을 해야지.
왜 이런 운명이야.
그니까 그렇다고 발 편하게 뻗을 수 있을 줄 알았냐고. <laughs>
어?
그럼 나한테 지옥 간다.
이 일밖에 못하는 한국인들아.
<laughs> 빨리 빨리.
빨리빨리.
빨리빨리 누구야 안 들어온 새끼.
우엉아. <laughs>
엉아.
진 아 너무 좋아요.
왜 저래? 진짜로?
누구야?
누구야?
사랑이 얌입니다.
나크루아.
얌,
<laughs> 야매 복수가 시작된다.
8, 6.
어, 나 죽었어.
구, 초.
30초.
아, 씨발 시작하자마자 죽냐.
이제 놀랍지도 않아요.
얘들아, 나 20초 남았어. 지금 알짝거리지 마.
야, 여기 판사가 너무 슬프게 쓰러져 있어.
<laughs> 어딨어, 얘들아. <laughs> 어?
왜 우리 아영이 일 끝나간
TT.
얘들아. 판사 되게
동료들 살인 암살자가 되었구나.
엄마야!
노란 게 자꾸 알짱거려.
노란색이 채도가 높아서 잘 뛰어.
응.
그런가. 뭐야, 어딨어? <laughs> 어, 잠시만. 어, 잠시만요.
저요? <laughs>
어딨냐고. <laughs>
<laughs> 진짜 무섭다.
어디 있을까?
한 명만 죽이면 되는데. 한 명만.
<laughs>
딱 한 명만 걸려라.
근데 누가 미션 안 했어?
이 아니 윤영이?
음,
미션 안 한 사람 누구야?
하나 남았어.
천사했어.
차 다 했어.
안녕이다.
잠시만. 아, 나 Q 눌렀는데 왜 안 뜸?
됐다.
어,
아,
고생하셨습니다.
재밌었당.
고생하셨습니다.
나.
좀 이따 할 거야? 아니면 아예 꺼?
몰라, 상황 봐서.
아, 상황.
나는 누울 거야.
<laughs> 개웃겨.